자녀가 다니는 학교의 학부모를 상대로 교사인 것처럼 속여 거액을 뜯어낸 30대 여성에게 중형이 내려졌습니다. 10일 검찰과 법원에 따르면 설모 씨는 2012년 서울의 한 초등학교 학부모 회장을 지내면서 친해진 다른 학부모 A씨에게 그해 3월부터 지난해 10월까지 학교 발전기금 등 명목으로 28차례에 걸쳐 약 16억 원을 뜯은 혐의 등으로 기소됐습니다. 그대로 속아 넘어간 A씨는 이후 6차례 8천만 원을 설씨의 계좌로 송금했습니다. 설씨는 두 달 뒤 역시 교사인 양 목소리를 꾸며 학교 발전기금을 낸 것이 문제가 돼 교육청 감사를 받게 됐다며 A씨에게 감사 무마 비용으로 3,100만 원을 받아 가로챘다. 그러나 학교는 감사를 받은 사실이 없었습니다. 다시 한 달 뒤에는 역시 교사의 목소리로 A씨에게 전화를 걸어 감사관에게 뇌물을 준 사실이 발각됐다고 속여 검찰 수사 무마 비용으로 4,150만 원을 챙겼습니다. 그는 검사가 보석금 2억 6천만 원과 징역 1년 6월 중 하나를 선택하라는 처분을 했다는 황당무계한 거짓말까지 하며 또다시 손을 벌렸습니다. 설 씨는 이뿐 아니라 평소 알고 지내던 체육인 B씨에게 유명 사립대 교수 채용을 알선해주겠다고 꾀어 1억 원을 체육교사 자리를 구하던 B씨의 친구 C씨에게 해당 학교 기부금 명목으로 2억 5천만 원을 받아 가로챈 혐의도 받았습니다. 재판부는 적극적으로 피해자들을 속여 가로챈 돈을 다른 피해자에 대한 합의금이나 해외여행 등 개인 용도로서 죄질이 좋지 않다며 피해자도 피고인에 대한 강한 처벌을 원하고 있다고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